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진 디스플레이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여러분 좀 유감스럽게도 심의 대상으로 결정이 됐어요. 심의 대상으로 결정이 됐다는 건의 재료가 지난 시월 이일 날 이제 발표가 됐고요. 자, 그러면은 일진 디스플레이는 안 좋아지는 쪽으로 계속 가는 겁니까? 자, 여러분 꼭 그렇지만은 않고요. 네, 특히 그 제가 볼 때는요, 금융당국의 물론 심사가 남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번에 그 생산 중단한 건에 대한 그 공시에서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과연 그러면 그 일진디스플레이 국내 음성 공장이 생산 중단이 된다고 한다면 어, 해외 쪽, 특히 그 베트남 쪽 있죠. 네. 여기에 사업으로다가 충분히 살아날 가능성이 있는가 없는가, 요걸 보면은 되게 윤곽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반기 보고서상에서 그 수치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구체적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잭팟주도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요. 네, 요것도 여러분 꼭 공략하셔서 잭팟 터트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일진디스플레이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하튼 중요한 건일 때는 영상을 제가 올리도록 하겠고요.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고요. 성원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이제 심사 대상으로 결정이 됐으니까 이제 결정 결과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나오기 전에 어떤 대안이 없는가, 그리고 나오고 나서는 어떤 식으로 전개를 해 나가야 되는가, 요 부분은 제가 계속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정보를, 빠른 정보와 신속한 정보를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진디스플레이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걸 약속을 드리니까요. 아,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유감스럽게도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관련해서 기업심사위 심의 대상으로 결정이 났어요. 결정이 좀 안 났으면 좋은데 유감스럽게도 이제 났습니다. 근데 어, 이게 뭐 심의 대상으로 결정이 됐다고 해서 예, 뭐 반드시 뭐 상폐로 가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 상폐로 가기 위해서는 여러 단계에서 부적격 상태가 돼야 상폐로 가는 거니까 우리가 여기에 대한 불안감을 아직 너무 크게 갖지는 마시고요.
예, 뭐 일단 그 십일월 육일에 결정해서 개선 기간을 부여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번 항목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하나, 또 상황이 더 좋다면 거래 재개도 가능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직은 우리가 끝난 것이 절대 아니다라는 사실을 명확히 좀 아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좀 여러분들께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지난번에 그 생산 중단건에 대한 공시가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음성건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 보면은 일단 단순하게 매출을 별도 매출액 기준에서 팔십일 퍼센트 차지하는 거, 요것만 일단 나와 있습니다. 팔십일 퍼센트라고 한다면 굉장히 커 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별도 매출로 보면 안 되죠. 지금 일진 디스플레이는 연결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결 매출액 대비해서 몇 퍼센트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이 연결 매출액 대비해서 퍼센테이지가 팔십일 점 칠 퍼센트보다 훨씬 낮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이 일진 디스플레이가 충분히 그 기업을 영위해 나가고 소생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네. 자, 그래서 자, 요 부분에 대한 것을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여러분 요 반기 보고서를 한번 보시면은요, 지금 연결되는 기업이 이제 베트남의 일진 디스플레이 비나 씨오 점 엘티디라는 기업이에요. 베트남에서 터치 스크린을 패널 제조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음성의 터치 패, 터치 스크린 패널 제조는 중단이 됐지만 여기서 생산하고 있는 걸로 충분히 커버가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거는 우리가 어떻게 증명이 되냐면은요, 조금 밑으로 내려가셔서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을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요 이 부분, 그리고 조금 더 밑에 내려가서 이걸 더 보는 게 좋습니다. 이걸 더 보는 게 좋습니다. 국내의 터치 사업부의 매출이 반기에 백십삼억이에요. 근데 베트남은 엄청 더 큽니다. 이백십칠억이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총 토탈 매출이 사백이억 정도의 매출이었는데, 국내 음성의 터치 스크린 사업부 백십삼억 정도는 이제 생산을 못한다고 한다면 이게 사분의 일 정도의 매출 비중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죠. 전체 매출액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가 감소하는 정도지 팔십 몇 퍼센트 정도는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생산 중단 하는, 안 하는 것보다는 생산 중단을 하는 것이 조금은 불리하지만, 그러나 퍼센테이지로 볼 때는 아주 큰 데미지는 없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여러분 그 공지에서 나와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매출액 감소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사업체질 및 재무구조 개선 효과가 기대된다고 했거든요. 안 되는 건 자르고 되는 걸 밀어야죠. 그런 개념입니다, 여러분. 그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제 생각은 그거예요. 별도 매출액 대비해서 단순하게 봐서는 안 될 것이다. 일단 연결 매출액 대비해서 보게 되면은 그 타격이 그렇게 크지 않다. 이 부분을 일진 디스플레이에서는 금융당국에 자꾸 그 어필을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또 좋은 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자, 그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 그, 그 별도하고 영업, 자, 연결하고의 차이, 그죠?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하튼 지금 일진 디스플레이가 제대로 대항을 하고 노력을 하는지 여부는 뭐 물론 뭐 대항을 제대로 하겠죠. 하지만 주주로서 좀 견제도 해야 됩니다. 그죠? 허진규 씨의 특수관계인이 사십삼 퍼센트 지분입니다. 자, 그러면 소액 주주들도 좀 견제하면서 제대로 금융당국의 사측이 하고 있는지를 감시하고 그럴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일진 디스플레이의 액트 지분은 이 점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걸 좀 높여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삼 퍼센트 이상만 돼도 이런 주주의 권리가 있어요. 십 퍼센트 이상만 돼도 해산 청구권 같은 것으로 사측을 견제할 수 있습니다. 해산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견제하자 이거죠. 자, 여러분들은 좀 액트에 참여하셔서 지분율을 끌어당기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금융당국의 좋은 결정이 나오기를 좀 기대해 보기도 하겠고요. 사측에서는 자꾸 결정이 나오기 전에 소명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좋은 결정이 안 난다 하더라도 단계를 몇 단계 거쳐야 상폐가 되는 거예요. 바로 상폐가 되는 경우 없습니다. 일단 어, 물론 우리가 너무 염려하지는 마시고 상황을 좀 일단 지켜볼 수 있는 단계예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전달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이 일진디스플레이, 네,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신속한 정보와 판단을 드릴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아요. 일진디스플레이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아시겠죠? 이 문자를 꼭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여기에서는 한번 잭팟 내세요. 네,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잭팟주 하면은요, 여러분, 어, 뭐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수익을 먹으려고 잭팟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네, 일 내지 이십 퍼센트 가지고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잭팟주라 하면은 뭐 일단 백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네, 그런 정도의 종목이 바로 잭팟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게다가 리스크가 없는 생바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급등을 한 종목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어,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맞지, 이미 크게 올라서 급등해서 리스크가 큰 종목은 추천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섹터는 역시 전기전자 쪽입니다. 이 아이티 쪽이 역시 그 신기술이 많죠. 신기술이 많습니다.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시장을 리드하는 거는 역시 최종적으로는 항상 아이티 쪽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티 쪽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가격대는 이만 원 내지 사만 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정도 가격대는 재무 실적을 겸비했다는 징표죠. 네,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재무나 실적이 아주 안 좋은 기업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저가주보다도 확실하게 재무 실적을 겸비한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총은 이천오백억에서 한 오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은 적정하죠. 네, 이 정도라면 적정하지 않나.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정도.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선 정도로만 봤어요. 네, 길게 잡진 않습니다. 그러나 뭐 초단타 매매를 하라고 제가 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투자 기간은 이 정도로 잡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럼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어떻게 생겼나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주봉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여러분 느끼시는 바 뭐 없습니까? 일봉도 아니고 주봉인데도 쓰리 바닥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탁 튀어나가면 큰 시세 낼 수 있는, 네, 그런 주봉 차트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잡을 수 있죠. 여러분, 큰 시세가 가능하다는 걸 감잡을 수 있고요. 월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차트로도 보면은 불기둥이 생바닥에서 두 번 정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아주 긴 중장기를 보는 월봉에서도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우리가 물론 아주 이런 중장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월봉이나 주봉에서 벌써 모양이 형성된 걸 보면은 일봉은 어떻겠습니까? 그 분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주봉이나 월봉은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질 것이다 라는 사인을 주봉이나 월봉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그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주봉과 월봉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외인 메이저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인이 빨간 선이에요. 최근 한 달 동안에 보시면 외인이 선, 선취매해서 초강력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이 이 빨간 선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세 달도 아니고 한 달 동안의 패턴이기 때문에 시작 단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외인이 강하게 먼저 끌고 나가고 있는 초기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어, 외인 메이저 동향까지 봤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가 어떤 특징이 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이 있나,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흐릿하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여덟 배 정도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컨센서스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컨센서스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은 뭐 다섯 배면 어떻고 여덟 배면 어떻겠어요. 그런 정도면 시세가 폭등할 것은 사실 자명한 거죠. 특히 그 순이익 같은 경우는요, 오 년 만에 큰 폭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겁니다. 오 년 만이에요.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모멘텀도 대단히 좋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아이티 섹터가 여러분 PER 배수가 높죠. 뭐 일, 이십 배 가요. 근데 PER 배수가 여섯 배밖에 안 가, 지금. 예. 그만큼 저평가라는 얘기죠. 그리고 금년 알오이, 자기자본 수익률은 오 내지 구십 퍼센트 정도 예상해요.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알오이가 오십 내지 구십 퍼센트면은요, 피비알 배수가 다섯 배 내지 아홉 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피비알 배수가 삼 배수도 안 돼요. 이런 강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이익이 완전 흑자 반전한 것까지 말씀드렸고, 영업이익 칠, 팔 배 성장 기대, 그죠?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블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일단 더블 정도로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재료가 뭐가 있느냐? 일, 이 개월 이후에 이제 초강 재료가 등장이 되는데, 네, 이게 향후 오 년간의 천조도 아니고 몇백억도 아니고 이천조 시장이 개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 건과 관련이 된 이슈가 일 내지 이 개월 후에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독자적 기술의 독점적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시장이 이제 늦어도 연말 내에 나올 거예요. 일, 이 개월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늦어진다 하더라도 연말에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해당 시장은 연말 연초부터 본격 성장하는 초기 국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공략해 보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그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돼요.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처음 사는 것부터 중간에 에이에스 그리고 파는 시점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잭팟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여기서 한번 잭팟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